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제가 골프를 하는 팀 중에 몇 달에 한 번씩 같이 골프를 하는 선배님들하고 학교 선배님들하고 그 팀이 있는데요. 이분들하고 골프를 할 때는요, 무조건 노캐디 골프장만 찾아갑니다. 뭐 몇 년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서로 번갈아 가면서 카트 운전하고 그린 주변으로 갈 때 뭐 동반자의 뭐 웨지나 아니면 퍼터 같은 걸 가져가고, 이게 오래 하니까요, 아주 척척 맞습니다. 그 호흡이요, 너무 잘 맞습니다. 필요한 거리도 뭐 대신 찍어주기도 하고, 그 하여튼 일련의 과정이 너무나 매끄럽습니다. 그래서 경기 진행도요, 엄청나게 빠릅니다. 제가 최근 제이티비씨의 남아영 기자님의 기사를 보니까요, 캐디피는 올라가고 캐디 수급이 어려워지면서 노캐디, 마샬 캐디 등 셀프라운드를 하거나 캐디 선택제를 도입하는 골프장이 급증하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한국레저산업연구소가 최근 발간한 레저백서 이천이십사에 따르면 노캐디, 마샬 캐디 등 캐디 선택제를 도입하는 골프장은 올 오월 기준으로 이백이십칠 개소로 오 년 전인 이천십구 년보다 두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추세인 거죠. 분명한 트렌드인 겁니다. 대한민국 전체 골프장 오백육십 개라고 하면요, 사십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런 규모고요. 이천십구 년에는 백십팔 개, 이천이십일 년엔 백육십육, 이천이십이 년에 백구십삼, 그리고 이백십사 개로 는 것이죠. 그러니까 점점 늘고 있습니다. 삼백오십칠 개의 대중형 골프장의 사십육 점 칠 퍼센트인 백육십칠 개소가 캐디 선택제를 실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체력 단련장이라고 하죠. 저는 뭐 한 번 딱 간 적밖에 없는데요. 그런 군 골프장은 서른여섯 곳 중에 열여덟 개소, 그러니까 절반에 해당하는 그런 정도의 수치입니다. 회원제 골프장도 주중에 한해 마흔두 개 골프장에서 그 캐디 선택제, 뭐 노캐디제 셀프라운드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영남권이 오십오 개 골프장으로 가장 많았고요. 수도권이 사십칠 개, 충청권, 호남권, 뭐 영남권, 제주권의 순서인데 그 비중으로 따지면요, 강원도 골프장이 육십일 개 골프장 중 서른네 개로 가장 높았습니다. 오십칠 점 사 퍼센트. 수도권 비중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아무래도 수도권은 인구가 많고 캐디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또 많아서 캐디 수급이 비교적 다른 지역에 비해 원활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국에 필요한 캐디가 제가 몇 년 전에 육만 명인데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활동하는 캐디가 오만 명이다. 그래서 만 명이 늘 부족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캐디가 뭐 몇 부를 뛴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었죠. 그런데 최근에는요, 그 숫자가, 활동하고 있는 캐디의 숫자가 더 밑으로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캐디 수급이 어려우니까, 사실 어려우니까 캐디피는 계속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에 구만 오천 원이었던 캐디피가 십사만 사천 원, 평균 값입니다. 사천 원으로 올랐죠. 골퍼들은 캐디피가 부담이 되고요. 골프장에서는 캐디를 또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앞으로 캐디 선택제는 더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노캐디 라운드를 사실 더 좋아합니다. 이제 물론 이제 동반자 중에 캐디의 도움이 꼭 필요한 동, 그런 분이 있다면, 그런 동반자가 있다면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요. 저는 사실은 스스로 혼자 하는 것이 더 재밌습니다. 이제 제가 늘 주변의 동반자들, 골퍼들에게 하는 말이 있는데요. 야, 그린에서 경사 보는 게 얼마나 재밌는 일인데 그걸 왜 남이 하게 해? 내가 해야지 라고 합니다. 물론 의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다라고 제가 이제 비유적으로 이야기한 것뿐입니다. 내가 잰 거리에 맞춰 클럽을 선택하고 샷을 하는 게 그게 얼마나 재밌는 건데 라고도 또 이야기를 하고요. 그린에서 볼을 한번 닦는 것도, 중간중간에 클럽을 정리하고 닦는 것도 재밌다고 생각하면 재밌는 일입니다. 우리가 캐디 선택제를 이야기를 하면요, 야, 그건 대한민국 실정에 맞지 않아. 항상 나오는 것이 진행, 야, 진행이 안 되잖아. 아니면 뭐 대한민국 골프장들은 산악지형이라 좀 위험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지금 어쩌면요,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나 한국식의 빠른 진행에 익숙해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게까지 진행이 원만하고 빠를 필요가 있나라는 또 생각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엄청나게 만약에 산악 코스라고 하면 드라이빙 캐디, 마샬 캐디도 이제 대안이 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미국이나 일본에서 골프하면 다 노캐디 라운드 하시잖아요. 혹시 캐디 없이 어떻게 골프를 해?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면요, 그냥 한번 해보십시오. 생각보다 쉽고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오늘은 캐디 선택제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